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월 십칠일 월요일 부활제 이 주간 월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 이하, 예, 최고의회에서 풀려난 베드로와 요한이 공동체에 가서 수석사제들과 원로들과 나눈 대화를 이야기하고 전해주고, 그래서 공동체 기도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동체 기도 내용 중에 어찌하여 민족들이 술렁거리며 겨레들이 헛일을 꾸미는가. 그 시편 이 편에 나와요. 그래서 어찌하여 민족들이 술렁거리며, 화답송은 시편 이 편입니다. 복음은 요한복음 삼 장, 예, 어, 부활 이 주간부터 이제 삼 장, 요한복음 삼 장 쭉 이어갑니다. 삼 장 니코데모와의 대화, 니코데모와의 대화. 이번 주 이제 월, 화, 수, 목 쭉 이어집니다. 월. 예, 복음은 요한복음, 독서는 사도행전으로 쭉 이어지겠습니다. 평일이니까, 부활주간이니까 뭐 짝수에 홀수에 없이 해마다 이 주간 월요일은 항상 사도행전, 예, 그 다음에 요한복음, 월, 화, 수, 목, 금, 토 쭉 갑니다. 자, 그래서 네, 사도행전 사 장, 사도행전 사 장, 베드로와 요한이 최고의회에서 증언을 합니다. 최고의회에서의 증언. 베드로의 세 번째 설교 내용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어, 태생 앉은뱅이를 일으켰죠. 예. 그래서 난리가 났죠. 어, 신자가 된 신자가 오천 명가량 늘었어요. 그래서 최고의회에서 베드로를 세워놓고 무슨 힘으로, 누구 이름으로 예, 그를 낫게 했는가? 그러자 베드로가 성령으로 가득 차서 최고의회 모인 사람들에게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그것은 바로 나자렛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바로 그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온전한 몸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에게도 구원이 없습니다. 그러자 최고위가 할 말이 하나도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안 되겠다. 겁이라도 주자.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예, 겁을 줬지만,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아니 좀 생각해 보십시오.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원로들의 말을 듣는 게 낫겠습니까? 예. 우리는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 못하게 하는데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본 것과 들은 것을 그대로 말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백성들 때문에 어떻게 하고 하지 못하고 그냥 풀어줬죠. 이렇게 풀려난 베드로와 요한이 동료들에게 가서 이러한 이러한 일이 있었다고 전해줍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그 말을 듣고 한마음으로 소리를 높여 하느님께 감사 기도드립니다. 주님, 주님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창조주 하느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어, 저희 조상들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이 편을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민족들이 술렁이며 결의들이 헛일을 꾸미는가. 주님을 거슬러 그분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거슬러 세상 임금들이 들고 일어났고 군주들이 함께 모였구나. 불쌍하구나. 시편 이 편. 예. 과연 헤로데와 본시오 빌라도는 주님께서 기름을 부으신 분, 곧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님을 없애려고 없애려고 예. 다른 민족들은 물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이렇게 모여서 음, 모여서 그렇게 되도록 그렇게 되도록 다 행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들의 위협을 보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 말씀을 담대히 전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계속 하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는 당신의 손을 펼쳐주셔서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많은 기적과 표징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저들이 저를, 저, 저럴수록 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이 많이 일어나도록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네, 기도하는 내용. 그 다음에 그 뒷부분은 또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보시면 시편 이 편, 어찌하여 민족들이, 민족들이 술렁거리며 결의들이 헛일을 꾸미는가. 주님을 거슬러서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거슬러 세상의 임금들이 들고 일어나고 군주들이 함께 음모를 꾸미는구나. 저들의 오랏줄을 끊어버리고 저들의 사슬을 벗어던져버리자. 하느님이 웃으신다. 하늘에 좌정하신 분께서 웃으신다. 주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신다. 마침내 진노하셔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분노하셔 그들을 놀라게 하시리라. 나의 거룩한 산 시온산 위에 내가 나의 임금을 세웠노라. 주님의 결정을 나는 선포하리라. 나에게 말하리라. 너는 내 아들, 내가 너를 오늘 낳았노라. 네, 시편 이 편에 있습니다. 나에게 청하라. 내가 민족들 너의 재산으로 땅끝까지 너의 소유로 주리라. 자, 이제 임금들아 깨달아라. 네. 그렇지 않으면 그분께서 손 보시리라. 복되어라 주님께 의지하는 모든 이들, 주님께 피신하는 모든 이들, 주님을 믿는 모든 이들. 시온과 온누리의 임금이신 주님. 시편 이 편입니다. 자, 오늘부터 계속 제 복음은 요한복음 이어집니다. 오늘부터 요한복음 삼 장 니코데모와의 대화. 바리사이 가운데 니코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유다인들의 최고의회 의원입니다. 그런데 밤에 와요. 밤에. 예, 낮에 오면 사람들한테 들키니까 그 사람이 밤에 예수님께 와서 스승님, 저는 스승님을 존경합니다. 네. 그리고 하느님으로부터 오신 분임을 제가 믿습니다. 스승님, 저희는 스승님이 하느님에게서 오신 스승님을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런 표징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이니까 요한복음 이 장 가나의 혼인잔치 첫 번째 표징이 일어났죠. 하느님이 함께하지 않고서는 그런 표징, 요한복음에서의 표징은 믿음을 일으키는 기적이라고 그랬죠. 요한복음 십이 장까지 일곱 개의 표징입니다. 첫 번째 가나의 혼인잔치, 요한복음 이 장 가나의 혼인잔치. 두 번째 표징은 요한복음 사 장 왕실관리의 아들 거의 죽었는데 살리시는 그런 내용. 세 번째 표징은 요한복음 오 장 베자타 못가의 치유. 세 번째 표징. 네 번째 표징은 요한복음 육 장 오천 명을 먹이시고, 다섯 번째는 요한복음 육 장 물 위를 걸으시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표징은 요한복음 구 장 태생소경, 태어날 때부터 눈먼 사람. 사부님, 저 거지가 태어날 때부터 눈 멀었는데 본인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예수님이 부모의 죄도 아니고 본인의 죄도 아니고 이제 하느님의 영광이 곧 그에게서 드러나려고 쭉 저렇게 기다려온 것이다. 좋은 말 할 때 눈을 뜨시오. 요한복음 구 장 태생소경에 눈을 뜨게 하신 여섯 번째 표징. 일곱 번째 표징은 라자로의 소생 십일 장입니다. 이 표징. 하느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렇게 그런 표징을, 일곱 개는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요약한 거예요. 어, 뭐 수백, 수백 가지 표징을 일으키셨죠. 하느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예, 그러한 표징을 아무도 일으킬 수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위로부터 태어나지 않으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늘나라를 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다. 그러자 니고데모가 아니 어떻게 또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그러니까 이 늙은 나이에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어떻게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위로부터 태어나야 된다. 새로 태어나야 된다.
물과 성령으로 하느님 안에서 새로 태어난다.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느님으로부터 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영에서 태어난 것, 성령으로 태어난 것, 성령으로 다시 나야 한다. 영에서 태어난 것, 성령으로 태어난다는 거죠. 새로 태어남에 관한. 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가 와서 아니, 하느님으로부터 오신 분임을 저희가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그러한 표징을 일으키실 수 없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물을 술로 만든 표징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 모든 사람이 다시 하느님 안에서 거듭 태어나야 한다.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육의 탄생이 있는가 하면 영적인 탄생, 하느님의 자녀로, 하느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난다. 그러자 니고데모가 못 알아듣고, 이 늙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합니까? 네. 그러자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야 한다. 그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다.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야 한다. 영에서 태어난 것은 바로 이와 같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 네. 인간은 하느님은 영이신 분이시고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된 인간도 영적 존재입니다. 영적 존재인 인간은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영으로. 그래서 우리는 세례 받을 때 하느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육의 탄생이 있고 영적인 탄생이 있습니다. 세례 받음으로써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새로. 은총이죠, 은총. 아무나 그렇게 되는 게 아니죠, 그죠? 어, 나는 내가 해가지고 세례 받았는데 아니죠. 하느님의 초대를 받아서 거기에 응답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느님 안에서 다시 태어난다. 하느님의 자녀로. 그래서 하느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 받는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가. 예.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은총인가. 예. 그죠? 어. 하느님의 자녀가 된 것이, 그래서 하느님 나라, 하느님의 통치, 하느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가. 니코데모와의 대화, 요한복음 삼 장 다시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공지사항 오늘 십칠 일 예, 월요 성경이 있습니다. 예, 오후 한 시에 예, 가톨릭회관 삼 층 음, 한 시에 월요 성경이 있고, 그 다음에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 이백오 호에서 가톨릭회관 이백오 호에서 오후 세 시 토요 성모신심 있습니다. 이번 주는 별 행사 없죠? 네. 월요일 월요 성경, 토요일 토요 성모신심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저항과 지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